여기는 대정읍 신도리고요. 여기 신도리 일주도로가 지금 저기 차량이 있는데 거, 그쪽에서 이렇게 바로 직선으로 들어오면 되고, 여기서 바닷가까지는 가깝습니다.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니까요. 그리고 이 안에 있는 농가주택을 하나 보려고 나왔는데, 아, 제가 이 동네를 한 바퀴 이렇게 돌았는데 동네 그 굉장히 조용하고 정겨운 그런 마을입니다. 마을이. 아, 지금 여기서 여기에 이 주택의 단점이라면 지금 이렇게, 어, 골목이 이렇게 꺾이는 부분이 다른 데보다 조금 더 있고, 이거 말고는 단점이 없어 보입니다. 음, 지금 이 도로폭이 차량 충분히 이렇게 운영 가능, 운행 가능한 곳이고, 여기 그 이런 집들이 이 동네는 굉장히 많습니다. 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어, 저는 여기 걷기가 좋아서 이렇게 지금 여기서부터 걸어서 들어가는 거고요. 어, 마을이 정말 정겨운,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주택인데요. 아까 제가 이렇게 꺾었고 다시 이렇게, 어, 오히려 더 운치 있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자, 이렇게 아, 마을에 이런 집들이 참 많네요. 여기는 정말. 그리고 이 층이나 이런 주택들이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앞에 있는 주택입니다. 자, 자, 이렇게 됐고요. 여기가 이게 마지막 도로가 아니라 여기서도 이렇게 해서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 앞에 보이는 그 오름도 있죠. 이게 녹남봉 오름이고요. 자, 여기 이쪽으로 갈 수 있고, 지금 주택은 이 주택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경계가 지금 여기 돌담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여기가 경계입니다. 그래서 이 텃밭도 포함이 되고요. 그러니까, 어, 토지 모양 그냥 네모난 그런 토지 모양이고, 토지 모양 좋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거 이 주택에서 지금 앞에 보이는 주택, 이 주택은, 어, 건축물 대장에 십이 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건축물 대장에 있고, 어, 이거는 창고인데요. 여기는 이거는 건축물 대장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허가인 거죠.
여기 텃밭부터 이쪽부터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이 텃밭, 여기가 그 토지 전체 면적이 구십사 평인데 구십사 평이면 뭐 충분히 어, 대지 면적은 충분히 그 넓고요. 여기도 넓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니까 이렇게 벽, 중간에 벽이 있기 때문에 좀 좁아 보일 수 있는데 여기가 굉장히 넓은 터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여기를 뭐 다른 공간으로 사용을 해도 되죠. 텃밭으로 사용해도 되고요. 여기 뒤쪽 부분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그 돌담들이 주변에 이렇게 돌담이 있는 이런 밭들이 있는 곳이 어, 굉장히 정겨운데 여기도 그런 분위기 그대로 있고요. 그리고 마을 분위기가 굉장히 정겹습니다. 아, 저기, 자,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이 안에 그 내부가 리모델링을 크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그런, 물론 뭐 그 생각이 다 다르고 그러니까 조금씩 그 차이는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상태가 아, 바닥도 깨끗하고요. 이런데 약간 도배 정도, 도배 정도만 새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물건이 있어서 좀 어수선해 보이긴 하는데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일 점 오 룸처럼 방이 하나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는 주방하고 거실 이렇게 같이 쓸 수 있고, 어, 저기는 그 욕실은 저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전부고요. 이렇게. 어, 마당은 굉장히 널찍하고 이쪽은 창고입니다. 어, 창고는, 창고도 그냥 깔끔하네요. 물건이 많아서 그러긴 한데 창고도 깔끔합니다. 네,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제가 옥상에 올라와서 일단 주변의 마을들, 주변 마을의 모습. 마을이 굉장히 정겹습니다. 이 마을을 한 바퀴 그냥 이렇게 산책하는 것도 되게 그 편안하고 굉장히 기분 좋은, 음, 그런 산책이 되더라고요. 여기가 바다고요. 여기서 지금 앞에가 일주도로인데 이 일주도로에서 저쪽으로 바닷가까지 가깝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저기가 수월봉이고요. 어, 저기 또 봉우리가 하나 더 있는데, 아, 여기네요. 아, 여기는 당오름, 그러니까 고산 차귀도 바로 앞에 있는 게 여기고요. 여기는 그 옆에 있는 수월봉입니다. 이쪽이 굉장히 그 경관이 수려한 그런 지역이고요. 여기는 이 층 지으면은 바다야 뭐 매일 볼 수 있겠지만 그냥 이 상태로 어, 그렇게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주변에도 이 층 그런 주택이 없으니까 더 좋네요. 아, 그 제주도에 이런 세컨하우스, 그러니까 제주도적인 그런 것들이 많이 남아있는 이런 곳에 세컨하우스 하나 갖고 싶으신 분이면 이 주택 한번 이렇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 취락지구고요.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대지 면적은 칠십, 구십오 평, 그리고 건축 면적은 어, 십이 평으로 되어 있고요. 건축은 두 개인데 주택은 건축물 대장에 있고 창고는 건축물 대장에 없다는 거, 어, 그거 참고해서 봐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